안녕하세요. 쩜상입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조금 심각했죠? 저는 어제 새벽에 이 나스닥 차트가 이게 이제 선물 차트인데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지금 무너졌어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어제 이제 엊그저께 좀 지지를 하다가 좀 당겨서 보면 이렇게 또 새벽에 무너져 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조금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뭐 많이 회복했다가 다시 또 오후에 밀려 내려왔는데 일단은 좀 상황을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 나스닥, 이거 나스닥 선물 차트거든요. 오늘 여기 보시면 딱 지지 테스트를 하는 자리입니다. 지금 보면 여기 이제 보시면 여기 딱 지지 테스트 요 지금 요 라인에서 지금 하고 있는 중이고요. 요거 이탈하면 여기까지 내려오거든요. 여기까지 내려오니까 보시면 여기까지 내려오니까 이탈하면 조금 오늘이 조금 중요한 날인 것 같아요. 코스닥도 그렇고 나스닥도 그렇고 지금 상당히 좀 많이 뺐는데 며칠 동안 대칭상은 거의 다 좀 빼지 않았나 싶은데요. 이렇게 보면 창을 조금만 우측 한 50? 창을 조금만 더 할게요. 이렇게. 이러면 대칭상 보시면 여기잖아요. 대칭이 이만큼 더 빠진 거니까 이만큼 더 빠진 거거든요. 대칭상은 거의 다 빠졌어요 지금. 그럼 이제 여기 지지가 좀 나와야 되거든요. 이제 지지가 좀 나와서 뭐 요렇게 해서 뭐 이렇게 올라갈지 아니면 역주행 하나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 더 올려서 올릴지 아니면 내릴지 여기서 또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또 오늘 좀 저녁, 오늘 야간에 좀 보면서 내일 또 어떻게 대응할지 보고 이렇게 진행을 할게요. S&P 같은 경우는 S&P는 일단 지지는 나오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요 선에 요거 이제 여기 선이 요건 61선인데 지지는 나오고 있어요. 보시면 지지는 좀 나오고 있는데 요것도 깨면은 여기까지도 열려 있으니까 한 4% 정도 빠지니까 요것도 조금 보면서 뭐 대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비트코인도 좀 많이 내려왔더라고요. 지금 보면은 해외 선물은 일단 오늘은 해외 선물을 좀 보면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또 해외 선물 차트를 먼저 켰고요. 저희 지수 쪽으로 넘어오면 저희 지수는 오늘 보시면 요거는 이제 코스닥 차트예요. 코스닥인데 살짝 지지가 좀 나오다가 분봉상 보면 오전에 이렇게 밑꼬리 나면서 강하게 이렇게 지지가 나오다가 다시 여기서 밀렸거든요. 이렇게. 그러다가 장 막판에 살짝 들어 올렸는데, 또 각도 봐서는 하나, 둘, 이제 3일째 뺐거든요. 3일째 뺐으니까, 올라간 것도 보시면 똑같아요. 올라간 것도 하나, 둘, 3일 올라가고 3일 뺐어요. 이제 여기서 이제 제가 요렇게 한번 더 내려왔다 이렇게 갈 수도 있다 그랬잖아요. 보시면 요렇게 가길 바래야죠. 뭐 저희 쪽 입장에서 요거 이제 이탈하면, 이거 이탈하면 이만큼 더 내려오니까 대칭상 여기서 이탈하면 이만큼이 더 내려온다는 거거든요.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길이만큼 여기 또 더 이만큼 내려오겠네요. 이 정도 내려온다고 보시면 되니까 여기서는 조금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상황 보면서 뭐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상황 같은 경우는. 그리고 코스피 같은 경우도 코스피도 똑같아요. 차트는 뭐 이렇게 보시면 그런 상황이고, 코스피는 뭐 일봉 보면 딱 지지가 좀 나오고 있는데, 보시면 지지가 나오고 있는데 여기서 더 깨면은 여기까지 2970까지 내려오니까 조금 보면서 뭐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그렇게 지금 알고 대응하시면 되고요. 오늘 시장 흐름 보면 요거 아까 제가 콜에다가 한 8조 정도 들어가 있는 거 봤거든요. 근데 조금 뺐네요. 한 지금 7조 정도 개인이 지금 콜에다가 저기 콜 매수를 한 상태고요. 외국인은 풋에다가 한 2조 3천억 정도 들어갔고요. 그리고 외국인이 판 거 1조, 현물은 개인이 1조 4천억, 그리고 외국인은 1조 4천억을 팔았고요. 기관은 그냥 뭐 없는 거나 마찬가지로 이렇게 진행이 됐네요. 지금 보시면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저기 특이사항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개인이 콜에다가 한 7조 정도 지금 매수했다는 거, 그리고 아까 좀 8조 정도 됐는데 좀 줄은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시장은 보시면 이제 예탁금은 조금 늘었고요. 그리고 신용도 조금 늘었네요. 뭐 이렇게 지금 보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오늘 밤에 해외 선물 차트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저희 매매 이제 내역으로 넘어와서 보시면 오늘은 시초가가 들어갈 만한 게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한 종목을 일단 드렸거든요. 백금 TA 8시 59분에 시가 이하 손절가로 바로 잡아드렸어요. 3880원. 한번 백금 TA 한번 볼게요.
요거는 지금 일봉 차트고요. 분봉으로 한번 볼게요. 분봉은 이제 여기 5분봉이고요. 보시면 여기서 시가 바로 했어요. 시가 바로 회복가지고 한 4% 정도 상승 나왔거든요. 그리고 손절가가 아까 보시면 손절가가 3,880원이었어요. 3,880원, 3,880원, 요 정도 되겠네요. 손절가는. 요건데, 요 정도. 근데 이제 여기서 슈팅이 한 번 더 나왔어요. 여기서 한 번 더 나왔어요. 한 7% 정도 바로 한 번 더 나왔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슈팅이 여기서 또 시가 회복하고 다시 한번 나왔기 때문에 따라 붙으신 분들 있으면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또 한 종목 PSMC라고 요거 시가 손절하고 드렸어요. 요 종목이고요. 요거는 제가 밑에서 꼬리에서 한번 잡은 거고, 이렇게 해서 지금 매도가 좀 진행이 됐던 거고요. 일단 저희가 매매했던 부분은 여기잖아요. 보시면 시가 손절, 여기 시가거든요. 이렇게 지금 봐야 되거든요. 여기서 여기까지 한 4% 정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 하신 분들 축하드린다고 이렇게 지금 딱 드리고 나서 바로 이렇게 또 뺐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보시면 이벤트라고 이렇게 또 안내 드렸고요. 한 35분쯤에. 그래서 뭐 제가 또 이벤트라서 밑에서 또 한번 이렇게 또 잡아가지고 여기서 저는 뭐 조금 더 올라갔는데 뭐 한 3% 정도 이렇게 먹고 나온 상태입니다. 이거는 그렇게 해서 지금 오늘 진행했던 거고요. 그 다음에 또 한 종목은 드림 시큐리티라고 요것도 단타로 드렸는데 9시 10분에 드렸어요. 5110원. 9시 10분이면 여기에요. 5110원.
손절가 요 정도 잡아드렸네요. 제가 10분은 여기니까 여기서 보면은 요것도 한 4% 정도 단타 나왔습니다. 요것도 하신 분 축하드립니다. 요거 유료로 드렸던 거고요. 또 손절가 부분에 한 번 더 내려왔다가 다시 이렇게 가는데 이 뒤쪽까지는 저희가 하지 않고 요 부분만, 앞부분만 하니까 요거 하신 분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무료방에는 파미셀 드렸거든요. 근데 이제 장이 반등 나오다가 무너지는 바람에 이것도 갈 종목인데 파미셀 되었는데 요거 파미셀 17400 요 정도 되겠네요, 손절가. 요것도 여기서 살짝 뭐 반등은 나왔어요. 한 2% 정도는 상승이 나왔다 빠졌습니다. 요것도 뭐 그래서 뭐 요거는 손실 보신 분은 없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여기서 또 손절가에서도 살짝 머물렀기 때문에 이렇게 뭐 2% 정도는 나왔는데 여기서 장이 무너지니까 요것도 뭐 어쩔 수 없이 빠지는데 요거는 일봉상 괜찮습니다. 일봉상 뭐 그렇게 뭐 제가 이 꼭대기 부분에 준 것도 아니고 이제 뭐 살짝 여기 이제 지지 라인 타고 가는 거라서 요거 뭐 상관없습니다. 요거 괜찮습니다. 그리고 또 한 종목 제가 드렸는데 이거는 드리자마자 빠져 가지고요. 요거는 제가 대호A에 올라가는 거 보고 드렸는데 바로 깨버려 가지고 패스한다고 이렇게 드렸고요. 그리고 요거 그 뭐지? 이거는 내려올 자리가 더 많아서 바로 그 하지 말라 그랬어요. 요거는 대호 AA 같은 경우는 여기는 이제 요 부분이었는데 깨면 더 내려올 자리가 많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하지 말라 그랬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늘 단타까지 진행을 했고요. 뭐 지수가 갑자기 또 확 무너지는 바람에 반등 나오다가 저희 같은 경우는 거의 본전도 회복 다 했다가 또 지금 뭐 한 손실이 조금 나 있는 상태인데 그래도 뭐 크게 걱정 않고 다행히 오늘 같은 날에도 수익이 나옵니다. 보시면 요거 4월 12일 날 SK렌터카 드린 건데 보시면 이렇게 뭐 오늘까지 한 28% 됩니다. 여기 보시면 수익률이 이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오늘 같은 날에도 이렇게 수익 나옵니다. 요거 보시면 4월 18일 날 드린 건데 요거 유료 회원님한테 드린 건데 이런 것도 뭐 수익 나오고 있고요. 저희도 보면 이렇게 지금 뭐 밑에서 여기서 드린 날은 이쪽인데 밑에서 잡으시면 수익이 조금 더 나왔을 거고요. 그래도 한 16% 정도 뭐 이렇게 단기 수익권 나왔고요. 그리고 태양금속 같은 경우도 요거 또 4월 19일 날 대선 테마주라고 이렇게 드렸는데 보시면 요것도 뭐 살짝 손저가 이탈했다가 오후에 회복했어요. 이게 저 종가에 회복해가지고 요날 손저가 살짝 이탈했다가 회복을 다 했어요. 30% 정도 상승 나왔습니다. 오늘 요것도 하신 분들 저희 회원님들 축하드립니다. 요렇게 지금 뭐 저희가 수익을 내고 있는 상황에서 빠지는 거라서 얼마든지 짝짓기해서 내려갈 수 있고요. 그래서 요거는 아까 제가 그 낙폭 그 저기 저 뭐야 이벤트 할 때 잡아서 한 3% 정도 수익 나온 거고요. 요거는 그리고 저 요거 이제 포스코엔텍 같은 경우는 개인 매매 하신 거예요. 요분이 이제 저 개인 매매 하셔가지고 상따 하셔가지고 5% 정도 수익 난 거 이렇게 인증해서 올려주셨고요. 그리고 태양금속 요거 이제 추천주인데 한 25% 정도 수익 나온 거 이렇게 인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 저 광호님 같은 경우는 JMI 티웨이 항공 11%씩 이렇게 또 익절하셨습니다. 이렇게 오늘 같은 날에도 이렇게 저희는 수익이 나오는 종목이 있기 때문에 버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또 삼양사도 한 10% 정도 익절하셨고요. 그리고 인바리 같은 경우도 요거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18% 오늘도 익절하셨고요. 그리고 요거는 전에요. 요건 저도 한 10% 정도 올라오길래 그냥 바로 익절했습니다. 이렇게 정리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요거 이제 월별 계좌인데 보시면 뭐 이번 달에 7%, 3%씩 뭐 거의 목표 수익률 거의 다 찍어가죠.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이거 하고 나서 아직 이번 달도 많이 남았는데 장도 안 좋았는데 목표 수익률 다 찍었습니다. 벌써. 월 3%가 목표입니다. 저는. 그리고 여기 보면 파이님 같은 경우도 신라섬유, 뭐 태양금속 이렇게 수익 나셨다고 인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이거는 조금 더 가져가셔도 되는데 아니면 뭐 장이 안 좋으니까 그냥 조금 익절하시고 나오셨나 봐요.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요 장이 아니 좀 더 좋은 가격에 팔 수 있었는데 자다가 못 파셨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일어나서 파셨다고 하시더라고요. 하여튼 이렇게 지금 뭐 오늘 약간 지수 보면 조금 뭐 심란한 장인데 그렇게 그래도 뭐 수익 내면서 짝짓기 해가면서 맞춰 나가고 있고요. 제가 요거 좀 테스트, 저희가 이제 제가 한 달 정도 다 돼가거든요. 요거 이제 유료로 전향한 지가. 그리고 뭐 한 보유 종목은 한 40개에서 50개 지금 되고 있고요. 지금 보유 종목이.
뭐 다 사지는 않아요. 이 중에 산 것도 있고 안 산 것도 있고 저도 뭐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나머지 한 30개 정도가 한 10% 이상 수익이 났습니다. 거의 매일 매일 한 종목씩 수익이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손절 나간 건 한 4종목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손절. 확률적으로 보시면 뭐 요렇게 지금 수치가 나오더라고요. 오늘 같은 경우도 뭐 손절가 살짝 이탈했다가 뭐 요렇게 뭐 맴도는 건 있어요. 요런 거는 이제 조금 보고 대처하시면 되고요. 뭐 지금 제가 본 거는 요 정도 되고 있고, 나머지는 거의 뭐 지금 매수권 안에서 지금 맴돌고 있는 상태입니다. 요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제가 그 카톡방 같은 경우는 광고가 너무 들어와서 채워버렸어요. 비번을 채워버려 가지고 혹시라도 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 여기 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초대해 드릴게요. 광고가 너무 많아서 그냥 비번으로 이제 계속 가려고요. 그렇게 또 알고 계시고, 그냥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저 초대 링크 올려드릴게요. 그렇게 하시고, 내일은 미 증시가 좀 반등해가지고, 미 증시 나스닥이 좀 반등해야 되는데, 그렇죠. 요 부분 좀 지지가 잘 돼가지고 조금 이제 요렇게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요 라인인데 지지가 좀 잘 되어줘야 될 것 같고, 오늘 밤이 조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게 보시고, 내일 또 요거 뭐 항상 대응을 해야 되니까 저희도 내일 뭐 상황 보고, 내일 또 금요일이니까 코스닥도 지수 보고 뭐 그렇게 좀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알고 계시고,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제 경험상 여기서 살짝 깼다가 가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렇게만 살짝 이렇게 깼다가 여기 이제 여기 라인이잖아요. 이렇게 다시 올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내일은 조금 중요한 날 같은데 뭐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렇게 알고 계시고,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저 녹화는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